그냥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야, 한, 한 놈은 짧게 떨어지거든? 얘 삼 층 집? 삼 번 삼 층 집으로?
옆.
하나 오십 하나?
어, 너 집에, 너 집에.
피케일 낙하산?
얘는 왜 일로 와?
일 번 하나?
내 집 하나.
내 집 하나.
감 뜨자, 이씨. 마씨, 뛰어내려온 거, 씨. 일로와. 내 집에 있던 일자라인으로.
잡을 좀. 이 집 일 층.
거기 한 명이지, 이주야?
왕관, 왕관, 형, 왕관. 일로 와볼래?
가주.
일로 가자. 왼쪽으로 가자. 왼쪽으로. 이 안에 있을 거거든? 쭉 간다. 와, 이거 어떻게 잡았어, 에스도.
역시 에스더, 역시 에스더.
<laughs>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잡았어, 에스도. 에스더! 이걸 이렇게 해서 잡는다고? 왼쪽 집은 안 털려있고, 요 집 털려있다. 근데 일 층 문 열려있고. 벌써 나온 거 같은데?
가주.
옆집 아니야?
일 번 집 아니야? 옆집? 일 번 집 같은데?
옆집, 옆집.
옆집이네.
옆집 이 층 사운드 같아. 옆집
일단 남 넣을게.
오케이.
옆집 털려있다.
밖에 나오는데 봐줄게.
이 층 계단 쪽에 간다. 정신없다, 정신없다.
일 층, 일 층이 없어.
밖에 없어. 밖에 없어.
네, 받아.
어, 끝났어.
짱이라고.
어?
사십일이지 감. 뭐?
야.
어, 에스더 감동한다. 아, 피자.
뭐라고?
에스더 감동한다. 비슷하다.
하, 감도는 따라하면 안 된다고 너가 말했잖아요.
어?
감도 따라하면 안 된다고 너가 말했잖아요.
미안한데 안 맞아서 바꾼 거긴 해.
빵빵.
오래 쓰는 사람 나 본 적이 없긴 해. 최근 프로들.
여기 육 배 불었다. 네, 해우소 안에.
먹었다 먹었다.
배율 확대 축소 빨라요. 그냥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케이.
디엠 감도도 바꿔버릴까?
쭈빼기 남고.
구독과 좋아요. 자, 이거 아닌 것 같아.
처음에 안 나오는 거 보이는데 이거 어떡하냐?
사십 명이나 있는데.
야, V자 V자.
라이딩 삼 번으로 해.
두 명 이상.
해우소인데요?
일 번 쪽인 것 같은데?
나, 나한테 으로 빠졌고. 어, 일 번 쪽이야.
오른쪽으로 갈게.
각심?
아, 왼쪽으로 가야겠다.
일 번에 있다.
담벼락 일 번.
둘 다 필. 집안에도 필.
아, 집안에, 집안에 하나 더, 집안에 하나 더.
집, 집 앞에. 집안에, 노란 집안에.
집안에 필이다 이거.
붙어줄게, 해줘야.
음. 왼쪽으로 들어갈게. 쭉 감. 집안 잡았어. 어디 집 라스트인가? 이 층 집?
야, 여기, 여기 집 있을 거야.
이 층 집 형, 이 층 집. 손가락질.
화염병 일 층, 일 층에 있다.
나, 나 잡았어.
어이구 큰일날 뻔.
그냥, 그냥 끝나버렸네?
음, 요롱롱.
이 층 올라간 줄.
닉네임 여랑롱인데?
요롱롱. 육집이랑 늪지대 싸운다. 차고 이 층. 차고 그리고 차고집 앞에. 나 본 거 같아.
이제 내리지?
너 봤다. 들켰다.
오, 다 쏜다?
둘. 하나 기절. 차, 차고 앞에 기절이야.
차고집 앞에 나와 있는 애 포인트. 어, 그리고 차고 베란다 쪽.
차고 담벼락에 힐이 하나 더.
붙일게. 어, 나 다, 다 쏜다.
미니 두 대 떼놨어. 미니 두 대 때려놨어.
연막 치고 앞단짝까지 붙일게, 그냥.
지금 딱 삼 번에 기절이거든? 붙여도 될 것 같아. 수정 가자 나랑.
쏴줄게.
야, 이거 씨. 밑, 있다, 이?
같이 가자 이거. 우리가 남쪽으로 들어가주자 형.
어, 늪지대도 있어.
일 번으로?
이제 삼 번 쪽으로 가자 형. 우리가
파쿠랬다. 살려, 살려간다, 이거. 저항선 파쿠랬어.
이미 살렸을 거야. 꿀집에 있다.
꿀좀.
두 대 때려놨다. 두 대.
아, 존나.
오른쪽으로 가야겠다 이거.
밖에 나온다.
술탄 조심.
꿀집 조심해 꿀집.
꿀, 꿀좀 돌아갔다. 뒤집 간다.
나 일 층 집 붙었어.
음, 이 층 화장실. 이 층 화장실.
나도 이 층에 폭 하나
갈게.
방에, 방에, 방에 갈게.
깔게. 그럼 나 이 층 방에 폭 갈게.
방에, 방에 기자.
나이스고.
올라간다.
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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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이고. 차고 옥상에도 있는 것 같은데?
차고 일 층. 아,
소리시키 길러 와봐.
밖에 나 사운드 난 거 아닌가? 일 번 쪽? 일 번.
야, 안 태웠지, 안 태웠지, 안 태웠지. 안 태웠지, 일 층.
음, 차에 삥 깐다.
잡았어, 잡았어.
나
이번에 있었다.
늪지대에서 온거 조심.
중앙선.
늪지대는 안 왔고.
얘와 위로 간다. 소리.
차소리.
똥 타고 간다.
가는 중. 뭐냐, 쟤네.
우리 쪽으로 다시 오는데?
하나 떨궜어.
무슨
어시, 어시 먹어. 어시 먹어. 나이스.
갖고 없네 지금.
집에 있을 텐데.
봐줄게.
어, 총소리 났어. 나 이거 바위까지 붙일게.
내미질 않는데?
나 왼쪽으로 할게.
어.
오른쪽 보면서 뛴다.
가까운 판자요.
문대
원머리 일단 없. 지붕인가?
내 정면 쪽에 하나. 일 번 하나, 이 번 하나.
능선 나와 있어.
두 대, 두 대, 걔 두 대.
능선 나와 있어. 어. 수상형 포 하나 넘길게.
나도.
삥 넘긴다.
아직 안 집안에 집 일 층.
삥 넘길게. 전화. 넘겼다.
이번핑 그 끝방 쪽에 있어. 방식 부엌 쪽.
있어?
아니야, 안 보여.
기절 기절. 부엌 쪽 기절.
이 번. 기다려 기다려. 하나.
안에 있어?
안에 있어 안에. 하나는 몰라 하나 몰라.
해야 돼.
하나 몰라 얘.
훅 가볼게 부엌 쪽.
나 장전.
훅 간다 부엌 쪽에.
왼쪽 계열이야. 어, 왼쪽 기절이야. 왼쪽 뛴, 뛴다.
소리 간다.
나이스.
아, 이세부 존나 빨랐네.
야, 야,
<laughs> 아야, 뭐야.
아,
야, 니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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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무라.
삼 번 싸운다. 삼 번 싸운다. 바사.
야, 그런.
나 이거 미니 쓸게. 이번 핑 그러자. 이번 미니까지. 저 두 팀이다 이게. 싸우러 가자 이거.
어, 엠케이랑
홈런볼도 있는데 팔각정도 있다. 팔각정도.
홈런볼 팔각정. 이번 홈런볼이 이 번이야? 난 이 번 싸움 들었거든.
이 번도 있고 홈런볼도 있는 것 같은데?
홈런볼 위에서 오른쪽으로 뛴다. 파란파로 파란파로 셋. 본거 셋.
사 번이 미니 아니야?
모르겠어. 일단 이번에는 엠케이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.
본거 셋.
두 팀이다 두 팀. 중앙선 이 번 쪽 밀고 있다 얘들이.
보인다.
끄네?
어, 오른쪽 민다 이거.
나 이거 그냥 쏴도 돼.
나 이거 팔각정 때문에 쏘면 죽을 것 같아.
왼쪽 푸시 넣어볼게.
오른쪽 끝까지 갔다. 핑까지 둘.
어디?
두 대 하나.
K 홈런볼 아닌지 보이는 거 없다.
버기 버기에서 왼쪽으로 뛴다.
필, 필, 왼쪽 필, 스대. 완전 필이야. 머리 때려놨어. 이 번이 하나. 무장이야. 도까지 걷는다.
뭐야, 세보는 왜 저기 있어?
빨리 와줘.
나 이거 오토바이 바퀴 살아있나?
바로, 바로 뛰고 있긴 해.
살아있다.
세보가 빨리 잡아줘야 돼 이거.
아, 사플 좀.
아, 가지고 오라고!
터치 터치가. 야, 아니다, 야, 아니다.
진짜 내가 이렇게 말해야겠어?
오른쪽 오른쪽 뒤.
나와!
왼쪽은 오른쪽 하나겠다.
일 번 하나.
먼저 미나스 가자.
왼쪽 밑으로 감, 감을 수 있어?
음.
형이 오토바이 타?
연막 안에 있다.
안 좋은 거 안에.
여긴 끝났고.
나이스.
노, 노란 선 끝. 노란 선 대기로 삼.
우리 빼고 다섯 명. 아, 내가 왜 졌지? 일반 하나 좀 뛰어다니는 거 아니냐 이러다가?
어, 더 쭉 올려야 된다. 중, 아.
<clears throat> 한 명이 빈다 풀 스쿼드가 쳐도? 불안하네.
세 명.
최소 셋이야 근데 팔각정.
아니, 나나님, 진짜로. 아, 이런 식 못해요,
육집으로 스며들었나? 우리 빠질 때?
나 있는데 먹어줘.
진짜. 실핀 조금만 기다려.
팔각 잠그자. 왼쪽 밑에 하나 보인다.
네, 저희가 먼저 갈게요.
핑 쪽에. 근데 비, 아, 아니구나.
음.
잘못 봄.
라벨 좀 줄래?
얘 뛰어온다. 정면으로 왼쪽. 삼 번 바위.
쪽 오토바이 라벨 쪽 봐줘.
두 명.
확인했어. 나무 쪽에다 놔.
조금 거리 있다.
그 나무 소동 기절이야.
하나 더 있어 바위.
나나가 앞쪽 시작하고 있으면
확인했어.
오른쪽 조심해. 나 왼쪽 밑으로 푸시가.
크게 간다.
빽빽빽
다시 기절이다.
성차동
바위 그대로 있다.
아, 그대로 있네. 아, 기절이다.
나 폭 없다.
근데 얘도 하나인 거 같아.
나도 폭 없어. 아니, 이거 나오는 거 빨게. 아웃스크린이니까.
음.
이러면은
꿀집 좀 조심해라.
어.
살렸다. 오른쪽으로 나간다. 너 쪽으로. 오른쪽으로 나갔다 하나.
내가 타고
연막 안에 하나 있다.
하나 나무 뒤. 잠깐만. 멀리 있다.
옆지대.
힐 한번 할게.
음.
나오고 있었어, 나무 쪽으로.
어 거기 차 챙기고
이렇게.
둘 다 나갔나?
그냥 내가 써. 아, 나 초포만 봐줄래?
땡긴다 얘.
끝선에 있을 듯? 일 번?
하나
빨간 하나 더 있다, 왼쪽에.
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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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타고 갈게.
기절시켰다. 음.
이번 쪽.
나 우측 아래 감을게.
초포랑 다 봐줘.
이제 스르륵 잡으러 가봐.
아니
음.
오른쪽에 열린다, 이제 이 번.
뭐냐 저기 아 뭐라 하더라?
나 크게 감는다,
몇 개 느낌 그거
알 엑사
기주야.
음. 폭도 없어서 또 못 찾겠네 이거 씨.
브이세븐 피아랑 가서 서브 돌릴 거 봐줄게. 나나가 안쪽 봐줘. 아까 형 그 정쪽에 있는 거
와, 그래, 존나 싸게.
피알데이스 둘
이거 북쪽 능선까지 가도 되겠다, 이거.
음.
이거 이 대 일이 일이네, 이제.
피알데이스
같은 팀이다, 이거.
불들어난 듯. <clears throat>
그거 조심하쇼. 나 얘 잠근다.
얌얌. 아예 반대 능선 넘어갈게.
아니면 쟤 밀어내야 돼.
음.
쟤 쳐내는 거 같거든.
한국인이네, 씨.
오른쪽 가봤네.
여기서 정보 쉬었다고 가져가야 돼. 안 확인?
저기, 저기, 둘.
음.
하나씩 가네.
바사 여기.
확인했어.
이제 인감네.
둘 체크하네, 둘.
밑에 있겠는데 삼 번 쪽?
아까 이거 다음 전에
왼쪽 끝에 옆지답 쪽.
이 번에 하나랑 하나만 찾아주면 돼.
하나 센터 쪽에 있을 것 같은데?
이쪽에 있을 수 있어.
연막 핀다 얘.
사 번도 조용해.
바사. 하나 안 보여. 여기 여기 조심해봐 삼 번 쪽.
음.
한국이 아니라 이거 같이 나무네.
뭐야 왼쪽에 또 있는데?
아, 나무네, 한국이야.
우측 하나 더 있다.
이제.
초포 사 번 조용. 아, 아 이거 사 번까지만 가지고 정보 가지고 갈게.
주먹 주먹지? 주먹지?
거기 안할 것 같은데?
설마 쏘지 않겠지? 형 주먹질 안 하네?
네.
그러니까.
일로와 씨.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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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
나무 엎드렸어.
주먹질 하자니까.
아, 아, 아.
응? 주먹질 하자니까.